결론부터 말해서 예방적으로 먹지 말고 발열 및 통증이 있을 때만 아세트아미노펜을 적당한 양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연구원 김씨입니다. 백신 접종 후에 면역 반응으로 인해 발열과 몸살 증상이 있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현재 이에 대해서 여러 국가나 기관에서 서로 다른 의견을 내고 있고, 동일한 기관에서도 여러 차례 의견을 번복하면서 타이레놀만 먹어라, 아스피린도 된다, 이부프로펜도 된다, 혼동되는 분들 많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과 해열 진통제에 대해서는 많은 말이 있었는데 천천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이해를 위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 아세트아미노펜은 타이레놀로 대표되는 해열 진통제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방역당국에서 보도자료를 정확하게 타이레놀을 복용해야 된다고 보도해버리는 바람에 전국 약국에 타이레놀이 동나고 있습니다. 이는 대통령이 스마트폰 중에 갤럭시가 제일 좋으니까 국민들은 갤럭시만 써라 라고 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얘기입니다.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의 해열 진통제를 만든 회사는 우리나라에만 해도 수십 수백 개가 됩니다. 타이레놀과 타사의 아세트아미노펜 제제 간의 차이가 있을지도 모르지만 코로나 백신과의 임상적 상관관계는 아직 타이레놀도 타사의 아세트아미노펜들도 증명된 바 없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굳이 없는 타이레놀을 찾아 헤매지 마시고 타사의 아세트아미노펜 제제라도 준비해 두시길 바랍니다. 다시 백신 접종과 해열 진통제에 대한 각 기관과 방역당국의 의견에 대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2020년 3월 17일 한 논문을 근거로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 증상이 있는 환자에게 이부프로펜 사용을 피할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이는 이부프로펜과 같은 소염제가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논문의 내용을 근거로 한 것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이부프로펜을 사용하지 말고 아세트아미노펜을 사용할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날인 2020년 3월 18일 세계보건기구는 트위터를 통해 코로나19 바이러스와 관련하여 WHO는 이부프로펜 사용을 금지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함으로써 이부프로펜 사용을 용인하였습니다. 이어 미국 식약처에서 2020년 3월 19일 해당 논문에 대해 밝힌 입장에 의하면 이부프로펜과 같은 소염 진통제 사용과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 증상 악화의 관련성을 입증할 만한 과학적인 근거는 없었으나 소염 진통제의 약리학적 효과에 의해 감염을 탐지하고 진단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므로 사용에 주의해야 된다고 밝혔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현재 입장은 백신 접종 후 통증, 열, 두통, 근육통 등의 이상 반응이 나타날 경우 아세트아미노펜 또는 다른 종류의 진통제를 사용할 수 있으며 예방 목적으로의 사용은 권고하고 있지 않습니다.
특이적으로 아스트라제네카 및 얀센 백신에 대해서는 아세트아미노펜에 대해 한정하고 있으며, 화이자 및 모더나 백신에서는 성분에 대한 언급은 없이 해열제 및 진통제를 사용하라는 내용만 기재된 상태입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에서도 역시 코로나19 백신 접종 후 국소적이거나 전신적인 증상의 완화를 위해 해열제 또는 진통제를 사용할 수 있으며, 이때 아세트아미노펜, 이부프로펜, 덱시부프로펜 등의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를 사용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임산부의 경우 코로나 백신 접종 후 나타나는 발열 등의 이상 반응의 완화를 위해 해열 진통제 사용 시 아세트아미노펜 사용을 권고하였으며, 발열 및 이상 반응의 예방을 위한 복용은 권장하지 않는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세계보건기구와 FDA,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의 입장에 따라 국내 질병관리청에서는 현재 아세트아미노펜의 사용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대한의사협회에서도 6월 7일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의 약제를 권고하고 있으며, 아세트아미노펜에 대한 알러지 반응 등으로 복용하지 못할 경우 다른 계열의 해열 진통제를 복용해도 된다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미디어에서는 의사협회가 아세트아미노펜 외에 다른 진통제를 먹어도 된다고 추천한다고 어그로 기사를 양산하고 있습니다. 의사협회에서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아세트아미노펜에 대한 알러지 반응이 있어 복용하지 못할 경우에 다른 계열의 진통제를 복용하라고 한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백신 접종 후 아세트아미노펜을 권고하는 전문가들은 NSAID가 항체 형성을 억제한다는 내용의 연구 결과를 그 근거 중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Cellular Immunology에 게재된 내용에 따르면 이부프로펜으로 대표되는 NSAID 계열 소염 진통제는 immunoglobulin M과 immunoglobulin G 항체 합성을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는 감염 또는 백신 접종 후 NSAID의 투여가 항체 합성을 감소시켜 인체 면역 반응을 억제시킬 수 있음을 보여주는 연구입니다. 해당 연구는 환자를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이 아닌 세포실험 결과로서 직접적인 임상으로의 적용은 어렵지만 최소한의 피해와 최대의 효과를 위해 어떠한 방향으로 해열 진통제를 선택해야 할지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IgM에 대한 그래프를 보시면 약물을 처리하지 않은 대조군에 비해 기타 진통제를 처리한 군에서 낮은 항체 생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에 별 표시가 있는 군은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있다는 얘기인데, 모든 종류의 약물, 모든 종류의 약물 농도에서 약물 미처리군에 비해 낮은 항체 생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세트아미노펜에 의한 항체 생성의 저하가 비교적 적게 나타나는 것으로 보이고, 약물 농도에 의한 차이도 가장 적은 것으로 보입니다. IgG에 대한 결과도 유사합니다. 아스피린 저농도, 아세트아미노펜 저농도, 나프록센 저농도에서는 약물 미처리군과 통계적으로 차이가 없었으나 고농도의 약물 처리 시 아스피린 및 나프록센은 큰 폭으로 항체 생성이 저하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들을 이유로 전문가들은 접종 후 해열 진통제로 아세트아미노펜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물론 앞선 실험 결과를 보셔서 알겠지만 아세트아미노펜 역시 약물 농도에 따라 면역 반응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코로나 백신과 아세트아미노펜에 대한 인체 실험 임상 결과는 나오지 않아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현재 얻을 수 있는 정보 안에서 최선을 다하자는 겁니다. 전체적인 내용을 정리하자면 여러 방역당국, 기관, 학회 등에서 공통적으로 추천하는 해열진통제는 아세트아미노펜입니다. 이러한 아세트아미노펜은 꼭 타이레놀일 필요가 없으며 동네 약국 아무데나 가셔서 아세트아미노펜 주세요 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이러한 아세트아미노펜을 아플까봐 미리 예방적으로 드시지 마시고 통증이나 발열 같은 증상이 있을 때만 적당한 양으로 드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각자가 잘 판단하셔서 코로나 시대에 꼭 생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